안녕하세요, 딩군입니다. 오늘은 지금 보시다시피 질딘, 여리딘을 소개하러 왔는데요. 제가 파밍을 계속 하다 보니까 그냥 질딘에 쓸만한 잡템들이 자꾸 나와가지고 그거 갖다가 저렴하게 한번 세팅을 해봤습니다. 원래 가지고 있던 성기사 스탯이랑 스킬 초기화했고 그거 갖다가 대충 템 끼워봤네요. 이게 완성형이나 뭐 그런 게 아니라서 적당히만 소개하고 사냥 한 바퀴 돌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템 보면은 천상의 빛 마이티셉터, 샤엘샤엘 자켓고요. 귀염투구, 배신, 자카럼, 뭐 뱀팡벨, 그리고 뭐 칠흑설이랑 마흡, 안수, 고어라이더 뭐 이 정도? 그리고 목걸이는 하이로드, 대군주죠. 결국에 다 나눔급이에요. 뭐 이런 거 돈 주고 사기 좀 아깝죠? 뭐 템이야 뭐 횃불, 그리고 뭐 그냥 적당한 참, 매찬 뭐 이런 것들이고요. 스탯은 힘 민첩 적당히에 활력 전부 이렇게 주는데, 이 민첩 적당히의 기준이 홀리 쉴드 쓰고 막기 확률 75% 요거 맞추면 되고, 힘은 그냥 템제 맞추면 되고요. 나머지 활력이죠. 그래서 요정도 딜 나오고, 스킬 트리는 방어 오라 안 찍고요. 공격 오라에 광신 만땅에 전투기술에 열의, 희생 만땅, 그리고 신성한 방패 만땅 이렇게 찍어놨어요. 그리고 남은 거는 축복받은 조준. 요거 찍으면은 패시브로 명중률이 올라가요. 그래서 찍고 있고, 어차피 오라는 광신만 씁니다. 그래서 요정도 데미지, 생음, 마음 뭐 요정도, 뭐 공속 좀 과하죠? 이렇게 많이 필요 없어요. 그리고 뭐 상악 10%, 강타 83%. 그럼 빠르게 카생 한번 돌아봅시다. 돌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오, 뭐야. <laughs> 꽤 잡죠? 일단은 카생까지 뜁시다. 혼돈의 성역 진입했고요. 여기서부터 쭉 잡아봅시다. 이게 생각보다 꽤 잡죠? 이게 저항이 별로여가지고 애매하네요. 약하다.
이게 돌 수 있냐 없냐로 따지면은 돌 수는 있는데 의미가 없는 느낌이죠. 빡세네. 역시 밀리 캐릭은 그래도 어느정도 템이 돼야 되나 보다. 아무리 개사기 캐릭 팔라딘이어도 이런 나눔템으로는 빡세긴 하네요. 그러고 보니까 이거 터졌다. 저항이 빡 올라가죠. 배신 저거 뭐더라? 흐리기 터졌네. 못 잡네. 못 잡아 이걸. 포션을 몇 개를 먹는 거야 이거. 잡모 버립시다. 조금 아쉽죠? 진짜 그래도 이런 잡템 가지고서 헬 카생을 이 정도 돌 수 있다는 게 좋긴 해. 역시 팔라딘 개사기 캐릭. 생각해보면은 이 광신 오오라 하나 쓰려고 자룬까지 박아가면서 신념 만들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 오오라 한번 써보려고. 빡세다. 난 그래도 이 정도 세팅으로도 돌 수 있을까 해서 한번 해봤는데 빡세네요. <laughs> 포기합시다. 한번 죽기까지 했는데 포기하지 못했네요. 이것까지 보여주려고. 그래도 디아 한번 <laughs> 잡읍시다. 요렇게 마무리했고요. 아, 이 세팅은 조금 빡세네요. 무기가 너무 구려. 이 마이티 셉터로는 안되나 보다. 이 질딘이 타격감도 있고 다 좋은데 이게 너무 약하네. 최소 고뇌 이상은 들고 와야 어디 가서 사람 노릇 하겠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빨리 해머딘으로 돌려놔야겠다. 해머가 너무 노잼이라 이쪽으로 잠깐 왔는데 더 노잼이네. 약하니까.